사실 판검사, 군인, 경찰이 큰 돈을 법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큰 돈을 벌지 않아요. <laughs> 제 주변에도 뭐 군인 처음 들어갔는데 뭐 백팔십만 원 받았어 이런 얘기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최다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 자체가 상업활동이잖아요. 상업활동에 대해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고대로부터 상업활동 어떻게 시작됐나요? 돈이 있을 때부터 시작된 건 아니죠. 화폐가 없을 때도 조개랑 뭐 바꿨다잖아요. 그쵸? 뭐 저기 뭐야, 쌀을 가진 사람은 물고기랑 바꾸고, 물고기 가진 사람은 육고기가 먹고 싶어서 또 육고기랑 바꾸고, 이렇게 물물을 교환하다가 음, 이거를 조금 정형화를 시키자 해서 조개 껍데기가 화폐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러다가 금이 화폐 역할을 하기도 하고, 지역마다 좀 달랐죠. 그렇게 진행이 됐었는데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죠. 그러면은 서구 쪽에서는, 그쵸? 그러니까 서양 쪽에서는 어, 상당히 이 상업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대부호 대상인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왜 하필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경시를 하는지, 그쵸? 뭐 옆에 일 분만 넘어가도 그렇게 상업을 경시하지 않습니다. 근데 희한하죠. 우리나라 굉장히 경시한단 말이에요. 도대체 그게 어디서 오는가, 음, 그런 거 알아보려고 해요. 제일 첫 번째는 유교적인 문화 때문에, 어, 유교적인 문화 안에서는 상업보다는 어떤 게 그 어떤 공부하는 학문들, 그 다음에 군신 해가지고 그 뭐 이렇게 임금에 대한 그런 것들, 그리고 학문을 하는 사람들을 되게 높게 보고 사상가들을 높게 보고 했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가장 큰 이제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대로부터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상업 활동을 보면요, 우리나라 쪽으로 왔을 때 우리나라도 뭐 고구려, 고구려 신라 백제 때 상인을 억압하고 하지 않았고요. 어, 되게 활성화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뭐 고려 때도 굉장히 상업에 대해서 활성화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상업을 경시하는 문화는 아니었어요. 근데 하필 조선으로 넘어오면서 경시하는 문화가 생기게 된 거죠. 그리고 정치 쪽에서 이제 상업 쪽에 관여를 많이 했죠. 원래 상업은 독립적인 문화로 전 세계 이렇게 문화들을 보면은 조금 독립적인 상업 활동을 보장을 받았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업이 더 활발해지고, 어, 대외 문물도, 어, 교류가 활발해지고 했었는데, 어, 조선 자체의 그 침입이 좀 많았던 그런 이유도 있지만 여러 가지 역사적인 이유로 좀 폐쇄적인, 특히나 이제 말기에는 거의 완전 폐쇄 조치를 한, 할 만큼 어, 외부의 세력하고 같이 교류하는 문화가 좀 많이 떨어져. 청나라나 이런 중국 문화 말고는 교류 자체를 잘 안 하는 그런 형태를 보이는 것처럼, 음, 뭐 그렇다 아예 안 했다 이건 아니지만, 그래서 나라 자체의 문화 자체가 좀 그랬다. 근데 여기서 어, 우리나라가 유교 문화라서 상업을 좀 경시했고, 그 다음에 정치 세력이라든지 이런 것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오늘 대부호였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죄인이 되기도 하는 그런 일을 당해서 상업이 경, 경시됐다, 여기까지 온 건 아니고요. 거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예전에 그 뭐 우리가 상업이라고 하면 어, 어떤 물건을 갖다가 장사치가 어, 그것을 가져온 운반비나 이런 걸 책정해서 이익금을 결정을 해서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무슨 인삼 가격이 열 배를 뛴다든지, 어, 어, 이렇게 흉년이 왔을 때 쌀 가격이 열 배를 뛴다든지 이런 걸 보면서 상인들한테 좋지 않은 시각과 좋지 않은 말이 나왔던 건데, 어, 그 내용을 살펴보면 참 속상한 말이죠. 상인들이 어느 취급을 받았다? 사기꾼과 도둑놈 취급을 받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사기꾼과 도둑놈 취급을 받았던 그런 뭐 어떤 시대 차익을 받는 그런 직업이었기 때문에 좀 더 경시를 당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풍조가 현재까지 이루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미국에는요, 굉장히 백만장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백만장자가 많습니다. 많고 그런 상업활동 그 사람들이 이룩한 것을 되게 박수 쳐주죠. 근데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대기업에서 뭐야 세금 저거밖에 안 내 이런 <laughs> 그 세금과 그 어떤 겨-, 관계는 본인과 국가와의 관계인데 우리가 뭐라고 그것조차도 얘기를 한다는 거죠. 물론 뭐 다른 나라보다 세금이 좀 적기 때문에 그런 문화, 그런 얘기도 나오겠지만 또 기부 문화도 적고 하다 보니까 나올 수도 있는 얘기지만 이 전 세계적인 상업의 흐름과 상업을 하는 사람의 태도, 그 사람들을 대하는 그러니까 뭐 일반 사람들의 어떤 태도를 봤을 때, 어, 서양 쪽에서는 좀 더 대우를 받는 반면 뭐 동양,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경시가 심하다. 예를 들어서 어, 나중에 커서 슈퍼 대, 슈퍼 주인 되라 이러면 아이한테 그 말을 했다고 하면 좋은 말인가요? 확 짜증내지. 근데 슈퍼 주인이 뭐가 나쁜가요? 뭐 큰 슈퍼 주인이 돼서 뭐 연간에 십억을 순수익을 남긴다 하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그쵸? 아니 일억만 남겨도 괜찮은 거예요. 일반 직장인보다. 근데 슈퍼 주인 되라 이러면 되게, 어, 부모님이 싫어하시고 아이를 두고, 그리고 야 너 판검사 되라면 되게 좋아해요. 근데 실상 판검사의 수익이 좋냐 이거예요. 그렇지 않죠. 사실 판검사, 군인, 경찰이 큰 돈을 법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큰 돈을 벌지 않아요. <laughs> 제 주변에도 뭐 군인 처음 들어갔는데 뭐 백팔십만 원 받았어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근데 백팔십만 원이 적다는 게 아니라 그들이 만약 진짜 싸움을 하러 나가면 목숨을 걸고 싸우는 거잖아요. 그들이 하는 일에 비해서는 적은 돈이다. 경찰이 뭐 찔려서 사망에 이르기도 하잖아요. 소방관도 사망에 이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분들은 굉장히 저희가 높게 보고, 그쵸? 상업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낮게 보는, 주변에서 그렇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거 자체의 문화가 아마 네트워크 마케팅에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저 좀 당당한 게 있어요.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뭐 이백이십사면 뭐 주나요? 안 줘요. <laughs> 왜냐면 저도 회사에서 이백이십사 호거든요. 어, 도플러 한 박스 얼마에 사오는지 아시죠? 회원들은. 그렇게 사오잖아요. 그쵸? 좀 더 싸게 살려고 좀 물량을 많이 해서 사오는 것 뿐이에요. 다 똑같은 가격 사오잖아요. 우리 되게 평등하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부분은 그 제가 사온 것에 대해서 마진을 붙여서 파는 이런 입장들이 일반 유통이나 어떤 방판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죠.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참 안타까운 거는 마진을 붙여서 파는 일이 어렵다는 거예요. 착한 사람이 너무 많아. 내가 사온 가격 그대로 줄게 이렇게. 그럼 그거에 대해서 수당이 크지 않습니다. 그거 대비 수당이 크지 않아요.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 한 사람을 보고 하는 게 아니죠. 어, 백 명, 천 명, 만 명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을 때 시너지가 난다. 그래서 나한테 상당히 큰 수익으로 돌려줄 수 있는 그런 일이다. 그래서 장기간 했을 때 내가 수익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수익이 이렇게 날 수 있는 그런 일이다. 그거에 대한 믿음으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상업에 대해 뭐 잠깐 알아보다가 옆으로 샜는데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이제 그 유교 사상이 뭐냐, 사농공상이라고 하죠. 근데 사농공상, 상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죠. 사농공상. 그쵸? 농업보다도, 그쵸? 공업보다도 상업이 바닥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상업 회귀가 어, 유교에서 어떻게 가르치냐면 뭐 완전히 그게 맞다 이건 아니에요. 근데 일부 내용에 사람을 굉장히 욕심 가득하게 만든다라고 나와요. 근데 저도 뭐 어제도 제가 뭐 제 아시는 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먹고 살 만큼만 돈 있으면 되죠. 먹고 살 만큼의 돈만 있으면 되죠. 내가 했던 말인 거야. 그쵸? 저도 그 생각 많이 해요. 누군가 저한테 매월 일억씩 있으면 좋지 않겠어? 일억 다 못 쓰는데 뭐 그게 뭐 중요하다고? 내가 뭐 네트워크에서 일억씩 버는 게 그렇게 중요해? 근데 제가 나이를 들면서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느끼는 건요. 많을수록 좋은 게 돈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많을수록 좋은 게 돈이에요. 돈이 많다고 해서 나쁜 일 있나요? 없어요. 단 한 개도 없어요. 아니 뭐 내 자식이 내가 죽을 때 돈이 많아서 싸울 수 있다. 이건 내가 죽어봐야 아는 거고요. 그 전에 내가 나눠줘도 되잖아요. 그렇죠? 아니 뭐 내가 나눠줬는데 얘네들이 어 뭐 권리인 줄 알고 나는 왜 이렇게 뭐 어, 천 원을 덜 줬냐 이럴 수 있지 않냐. 그거는 부모의 현명함이 필요한 거고요. 그런 걱정할 정도로 돈이 많다면 행복하신 겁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돈 많다고 나쁜 건 없어요. 근데 어, 네트워크 마케팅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일본에서 이제 넘어오다 보니까 어떤 이 불법적인 사기적인 요소가 있어서 초반에 고생하셨던 분들의 인식이 아직까지 남아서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 뭐 집 팔아먹는다 뭐 하는데 네트워크 마케팅 에이스원 글로벌에서 요구하는 돈이 없어요. 단지 내가 물건을 사기 위해서 물건과 재화를, 그쵸? 돈과 재화를 교환하는 거잖아요. 교환 받았으니까 나는 다 받았잖아. 그쵸? 다 받았잖아요. 예전에는 얼토당토 않은 진짜 안마기라고 해서 뭐 동네에서 십만 원, 십오만 원이면 살 수 있는 헬스기구를 백만 원에 팔았다고요. 그런 게 이제 잘못된 거고, 지금 저희는 다른 회사에서 오십오만 원에 판매되는 것도 저희보다 함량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그쵸? 녹용도 안 들었는데, 근데 그거를 저희는 사십사만 원 구매잖아요. 그쵸? 세 배가 많은데 세 배 가격이 아니죠. 어, 그리고 더 싸게 사는 방법도 있죠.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이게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그쵸? 이 인식부터 내가 탑재하지 않으면 누구 앞에 가서 당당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저도 좋아했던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저를 바꿔놓은 이 에이스원글로벌 뭔가 있지 않을까요? 에이스원 글로벌이 구월부터 새로 시작되는 그 보상 플랜을 보면 오래 있을수록 장땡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오래 있을수록 뭔가 나한테 기여도에 따라서 내가 꾸준히 무언가 함에 따라서 어 그냥 톡 까놓고 백만 비브이에 오백만 비브이니까 피브이니까 토탈해서 내가 돈이 얼마나 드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걸 내 돈으로 해서 내가 물건을 다 내려서 드시는 분 있죠. <laughs> 지금까지 제가 낸 것도 그거보다 이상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나도 먹어야 되니까. 그쵸? 어제도 저희 어머니가 어, 보상 플랜 바뀌기 전에 사백사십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러셔가지고 오늘 주문 들어가거든요. 어, 중요한 거는 나를 위해서 구매하세요. 타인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내가 이거 사서 이 돈 받아야지 이거 아닙니다. 내가 먹으려고, 내가 사용하려고. 저희 비누도 어제 칠십 개 주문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가 필요하면, 내가 사용할 거면, 그쵸? 저는 뭐 제 침대 위에 일단 비누가 산재해 있기 때문에 <laughs> 비누가 좀 노랗게 되면요, 욕실에서 한번 이렇게 한번 씻어주고, 그럼 다시 회색 비누로 바뀌죠? 그럼 다시 이제 말려요. 말려서 다시 이제 내 몸에 씁니다. 어, 침대로 다시 이동하죠. 어, 냄새 잡고 뭐 이런 되게 유명한 비누잖아요. 몸 아픈데 이제 짱인 것 같아요. 이런 좀 독보적이고 한 번만 사용해도 누구나 감동할 수 있는 치약 쓰시고 나서 재구매 엄청 많죠. 이런 제품들이 있는 에이스원글로벌. 이 회사가 어, 어떤 우리나라의 상업 경시 풍조, 풍조 때문에 어, 저평가되는 것을 좀 방지하고 싶습니다. 대항해 시대 막 대부호 막 이런 게임도 나오고 책도 나오잖아요. 그쵸? 우리나라에 왜 그런 대보호가 없냐고요. 지금이야 있죠. 과거에는요. 그 상인들이 대우 못 받았고 돈을 벌었다고도 뺏기기도 했고, 그리고 신분 자체가 양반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쵸? 양반이 상업활동하는 거 굉장히 이제 저기 했잖아요. 적대시 했잖아요. 사농공상, 여기 상업이 바닥에 있었잖아요. 그쵸? 유교적인 사상으로 어떤 돈 욕심을 내는 것 자체가 그 욕심 자체가 사람을 건강하지 못하게 한다고 생각을 한 거, 정신적인 건강에 어떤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근데 사실 절제하는 것만이 미덕은 아니거든요. 절제하는 것만이 미덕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어, 내 사업을 바른 눈으로 바라보고, 그쵸? 과거에 아픈 과거가 있다고 해서 뭐 이백이십만 원, 뭐 사십사만 원 이런 걸로 집 팔아먹는 거 아니잖아요. 요즘 집값이 오억, 십억인데, 그쵸? 집 못 팔아요. 그 정도 살라고 하면은 이 회사의 그 월 매출이랑 <laughs> 지금 진짜 사업 초기라서 맞먹는데 혼자서 그 매출을 다 내가 집 팔아서 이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생각을 일단은 전환하셔야 돼요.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누구한테 저희가 전달을 하는 거지 강요하는 것도 없어요. 어디 뭐 이렇게 숙박해놓고 막 어, 이거 안 사면 너는 집을 못 가, 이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내 생각부터 바꾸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경시되는 풍조 자체가 어, 한국에서 고대, 고대가 아니지, 이제 조선시대 유고, 유교 문화가 들어오면서 사농공상 상업이 좀 바닥으로 어, 이렇게 경시되는, 그 상업을 하면 욕심이 많은 것처럼 보여지는, 그리고 어떤 상업행위에 있어서 사람들이 이제 어떤 적절한 시기에 이익을 너무 많이 본 것 때문에, 근데 그게 아픈 기억 하나 때문에, 그쵸? 어, 그 사람을 싸잡아 욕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아픈 기억 때문에 그 상인을 사기꾼 도둑으로 몰고 갔던 그런 생각, 인식들이 이 대를 거듭해도 여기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보고, 아우, 아이 너무 예뻐요. 나중에 이 아이는 어, 저기 뭐야, 무슨 뭐 이렇게 상업적인 걸로 뭐 큰 슈퍼 주인 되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가 좋은 얘기로 안 들리는 거라고요. 그쵸? 슈퍼 주인이 뭐가 나빠요? 돈 잘 버는 슈퍼 주인 되면 좋은 거지. 그쵸? 아니, 아닙니까? 직원 거느리고 막 슈퍼 막 세네 개 하고 대형마트, 어제 우리도 이제 지나오면서 대형마트, 와 저기는 진짜 대형마트고 저렴해서 사람들 진짜 많이 가 이러고 이 호점도 냈대 뭐 둘이 그런 얘기하면서 왔거든요. 상업을 경시하는 그 생각이 나한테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래서 내 자신이 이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나를 낮게 보진 않는지 체크 꼭 해보셔야 됩니다. 그게 마음에 자리 잡고 있으면 사업할 때 도움 안 돼요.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저도 상업을 하는 거죠. 샵을 경영하고, 그쵸? 뭐 협회를 하면서 교육업을 하고 다 상업입니다. 어느 것 하나 돈과 교환, 교환하지 않는 게 있습니까? 없죠. 공무원 말고는 대부분은 다 상업하고 있어요. 상업 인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이걸 경시하는 풍조라뇨. 그쵸? 그거 아니죠.
여기서 빨리 탈피하셔야 돼요. 내 아이도 마찬가지죠. 내 아이가 대기업의 직원 되면은 연봉 사천. 근데 만약에 이 아이가 아이템 하나 개발 잘해가지고, 저 주변에도 있어요. 그 아이가 계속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뭔가를 사서 튜닝해서 팔아요. 근데 그 중간에 시세 차익이 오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아이가 사온 가격이 오십 퍼센트가 넘다고요. 그래서 걔는 용돈을 안 받아요. 어린 나이에도. 그런 아이도 있어요. 이 상업은 저는 적극 권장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뭐 없이는 못 사니까, 돈 없이는 못 살잖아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이빨 닦고 머리 감고 나 옷 입고 나오고 이 다 뭐예요? 돈으로 산 거잖아요. 근데 돈을 경시하면 어떻게 사시겠냐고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누가 나한테 올해 일억씩 벌면 좋지 않아? 그럼 음, 좋아. 이억, 삼억, 오억, 십억, 나는 백억도 벌고 싶어. 요즘 제가 하고 다니는 말이 있어요. 내 지갑에 수표 삼십억짜리 수표 넣어놓을 수 있을 때까지, 삼십억이 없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는 거니까요. 그럴 때까지 난 일할 것 같아. 종전에 저는 그냥 건물주하고, 그쵸? 그냥 샵하고 애들 소소하게 키우면서 살 거야. 요렇게 생각했거든요. 시대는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가 올지 몰랐죠. 이런 시대에 대비 안 되어 있었다면요. 저도 사실 그쵸. 무슨 일이 생겼을지 모릅니다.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넘어지신 자영업자분들 너무 많은데요. B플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내가 아플 때, 내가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갑자기 사고를 당했을 때 나에게 돈을 주는 어떤 B플랜, 그쵸? 플랜 B라고 하죠. 플랜 B 진짜 필요합니다. 그게 파이프라인으로 내가 십 년 동안 공을 들였는데 매월 나한테 백만 원, 이백만 원 가져다 주더라. 저희 어머니 벌써 이백 달성하셨잖아요. 아니, 아무 일 안 해도, 진짜 저희 어머니 뭘 안 해도 이백은 들어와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거를 일 년 만에 구축했다고 한다면 한번 일 년 투자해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 어머니가 오늘도 또 <laughs> 예, 상담하실 분을 모시고 온다고 해요. 그냥 꾸준하게 주변에 얘기했고, 어, 이번에 계모임 나가보니까 자기보다 젊은 사람 단 한 명도 없더래요. 다 너무 늙었더래. 근데 본인만 팽팽하신 거예요. 이게 비전입니다. 젊어지고 건강해지고 예뻐지면서 돈도 벌 수 있는 기회가 흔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에이스원 글로벌에 있습니다. 꼭 자세히 알아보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